뉴스에서 보시거나 아니면 신문에서 보시거나 인터넷에서 봤을 때 보통은 우울이나 아니면 뭐 노인시설, 그 다음에 어, 가족들의 부담감, 그 다음에 고독사, 자살 이런 부정적인 단어들을 아마 많이 보셨을 겁니다. 저 또한 아마 뉴스에서 항상 봤을 때 이런 부정적인 단어들을 좀 많이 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선생님들이 치매에 대해서 조금 이해하고 그 다음에 치매가 정의가 뭔지, 원인이 뭔지, 그리고 어떻게 좀 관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치매 현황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전에 저희 지금 현대 우리나라는 고령사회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아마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고령화 사회와 고령사회 그리고 초고령사회에 대해서 조금 나눠서 설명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령화 사회라고 하면 먼저 육십오 세 이상의 인구가 칠 퍼센트를 넘는 거를 우리가 고령화 사회라고 얘기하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천삼십 년이 되면 초고령 사회에 진입할 거라고 지금 예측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노인 환자들이 점차적으로 늘어나면서부터 치매 환자 또한 급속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기사를 보면요. 국내 치매 환자가 육십구만 명을 넘기 시작했고 이천이십사 년이 되면 백만 명이 넘게 될 거라고 얘기합니다. 네. 오십 대 이상의 남녀 성인들한테 조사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십 대 이상 어른들이 만약에 나이가 들었을 때 내가 어떤 질병에 걸리는 게 가장 두렵냐라고 질문을 했을 때 암보다도 더 두려운 질병이 치매라고 얘기했다라고 합니다. 근데 아직까지는 이 치매에 대한 완치하는 약물이 없기 때문에 더 불안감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저 또한 만약에 제가 나이가 들었을 때 암에 걸리는 게 더 나을까, 치매에 걸리는 게 더 나을까를 고민해 봤을 때는 저도 치매보다는 암 쪽을 더 선택할 것 같습니다. 그만큼 치매라는 질병이 많은 사람들, 많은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주고 있다는 의미일 것 같습니다.